진주교회를 섬기는 엄진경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피난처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6장 7절로 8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심판의 때에 우리가 피할 곳은 어디일까요? 시편 기자는 시편 118편 8절 9절 말씀에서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나으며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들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도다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첫째 인을 떼셨을 때 미혹하는 자들이 내세우는 거짓 화평을 상징하는 흰 말이 나왔습니다. 둘째 인을 떼셨을 때에는 전쟁을 상징하는 붉은 말이 나왔습니다. 셋째 인을 떼셨을 때에는 기근을 상징하는 검은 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넷째 인을 떼셨을 때에는 사망을 상징하는 청황색 말이 나왔습니다. 사실 건강한 사람의 몸에는 혈색이 떠오릅니다. 그러나 병든 사람이나 죽은 사람의 몸에는 혈색이 사라지고 그 대신 청색이나 황색이 짙게 깔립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음부는 죽은 자가 가는 곳, 곧 무덤을 가리킵니다. 여기에 사망과 음부가 의인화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사망은 청황색 말을 타고 가고 음부가 시체를 땅에 파묻는 인부처럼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땅에 사는 사람들의 4분의 1을 사망과 음부의 권세 아래 놓이게 하셨습니다. 이때의 사망은 사망 자체라기보다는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사망의 원인이 되는 지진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지진으로 땅이 갈라져 많은 사람들이 죽을 것입니다. 또 바다 밑에서 일어나는 지진으로 쓰나미와 같은 큰 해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과연 누가 이 심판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어디로 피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방법은 오직 한 가지뿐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안에 있으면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